가뜩이나 어려운 상황에 놓여 있는 지역 상인들의 어깨가 갈수록 무거워지고 있습니다.
유통 대기업들의 틈바구니에서 식자재 마트가 줄줄이 들어서더니 이젠 창고형 매장 입점 소식까지 들려오고 있습니다. 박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.
대전의 한 창고형 매장. 채소와 육류, 의류에 공산품까지. 웬만한 물건들은 다 갖추고 있어 한산할 법도 할 평일 낮 시간인데도 북적입니다. 근처 대학가의 한 카페를 찾아가 봤습니다. 음료와 과자 대부분은 창고형 매장에서 사온 것들입니다.
물건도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고 그다음에 대량으로 싸게 살 수 있어서 그래서 많이 이용을 하는 것 같아요. 제가 아는 사장님들도 굉장히 많이 코스트코를 이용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
익산 왕궁에 들어설 물류단지입니다. 대규모 점포 등이 들어설 수 있는 일부 상업용지에 창고형 매장 코스트코 입점이 추진되고 있습니다.
소비자들은 다양한 상품 구매, 또 저렴한 가격, 또 어떻게 보면은 지역의 그 고용 창출 효과도 상당히 클 걸로 저희들은 예측.
지역 상인들은 다른 대형마트보다도 더 큰 위협이 될 거라며 우려합니다.
범위도 반경 2, 3km가 아니고 이거는 예를 들어서 왕궁에 만약에 들어올 경우 전라북도 전체 상권에 영향을 미치지 않을까 싶습니다.
코스트코는 두 해 전 전주 에코시티에 진출하려다 지역 상인들의 반발에 부딪혀 무산됐습니다. 대형 마트가 없는 에코시티에 이번에는 이마트가 입점을 노리고 있습니다. 창고형 매장 입점에 반대했던 전주시가 대형마트는 허용하기로 한 건데 규모가 어느 정도일지는 베일에 쌓여 있습니다.
그쪽에서 정식적으로 이제 공문으로 저희가 받은 내용은 아직 그 세부적으로는 없거든요.
수년 전부터 우후죽순 생겨나며 골목상권을 잠식하고 있는 식자재마트도 상인들에겐 큰 골칫거리입니다. 대형마트 못지않게 규모가 크지만 입점이나 영업시간과 휴무일 제한도 없습니다. 전북에만 50여 곳이 성업하고 있습니다.
거기는 대형으로 물량을 이렇게 받아오고 저희는 이제 이런 그 원협이나 이런 데서 수수료를 주고 그때그때 필요한 양만 이렇게 갖고 오다 보니까 가격 면에서.
자본을 앞세운 유통업체들의 틈바구니에서 지역 상인들의 설 자리는 갈수록 좁아지고 있습니다. KBS 뉴스 박웅입니다.